창조의 신비. 육각형의 물, 육각형의 눈. 우리가 살고 있는 대자연 속에는 하나님께서 설계하시고 창조하신 흔적들이 많이 있어요. 그 중에는 규칙적이고 세밀하게 배열된 도형의 형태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육각형입니다. 먼저 물의 육각형부터 살펴볼까요? 물은 기본적으로 산소 이온 한 개와 수소 이온 두 개가 결합하여 이루어져 있어요. 흥미롭게도 사람의 몸에 가장 유익한 물의 분자 결합 구조가 육각형 형태라고 해요. 이 물이 바로 육각수입니다. 각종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인체를 구성하는 물이 육각수일 때 세포가 가장 정상적으로 활동하며 질병 등에 대처하는 능력이 커진다고 하지요. 인체 내 물의 약 육십이 퍼센트가 육각수 구조를 이루고 이십사 퍼센트가 오각수이며 나머지 십사 퍼센트가 사각수로 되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다음으로 눈의 육각형을 살펴볼까요? 눈의 결정은 모두 그 모양이 제각각이면서도 기본적인 형태는 육각형을 가지고 있어요. 아무리 능력이 뛰어난 디자이너라 해도 이처럼 다양하고 아름답게 디자인하기는 어려울 거예요. 창조주 하나님의 솜씨는 정말 대단하지요.